네.
안녕하십니까. 본부장 최지환입니다. 제22회 김성률 장사배 전국 장사씨름대회 대표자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우리 한동훈 부장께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제22회 학산김성률 장사배 전국장사씨름대회. 자, 오늘은 단체전 대표자회의를 하고요. 개인전은 전자추첨을 한 후에 홈페이지에 게재도 하고 있습니다. 중계방송 일정이 아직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경기 일정을 짤 수가 없었습니다. 경기 일정은 중계방송이 추후 결정이 나면 추후에 중계방송 일정과 함께 경기 일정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초등학교부 단체전부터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는 12팀이 나왔고요. 중학교는 19팀, 고등학교 역시 19팀, 대학교부 10팀 출전했습니다. 남자 일반부 선수들은 출전이 저조해서 이번 시합은 없고요. 여자부 선수들은 경기가 있습니다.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초등학교 계룡초등학교
6번입니다.
계룡초등학교 6번, 교방초등학교
5번입니다.
교방초등학교 5번, 군산 진포초등학교
4번입니다.
군산 진포초등학교 4번, 매화초등학교
2번입니다.
2번 매화초, 북성초등학교
11번입니다.
북성초등학교 11번, 산청초등학교
9번입니다.
산청초등학교 9번, 성동초등학교
8번입니다.
성동초 8번, 순천 팔마초등학교
10번입니다.
신방초등학교
1번입니다.
신방초등학교 7번, 신호초등학교
1번입니다.
1번, 영선초등학교
3번입니다.
영선초 3번, 해운대구 연합 12번.
12번입니다.
네, 초등학교 12팀에 대한 추첨을 모두 마쳤습니다. 다음은 중학교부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부는 19팀, 후평중학교 하겠습니다. 후평중학교,
11번입니다.
후평중학교 11번, 한림중학교,
7번입니다.
한림중학교 7번, 점촌 전주 풍남중학교,
1번입니다.
의성중학교,
10번입니다.
의성중 15번, 용봉중학교,
8번입니다.
용봉중, 옥포성지중학교,
5번입니다.
옥포성지중학교 5번, 연신중학교
13번입니다.
13번, 연신중, 신호중학교,
14번입니다.
신호중학교 14번, 순천 이수중학교.
9번입니다.
순천 이수중학교 9번. 새노을중학교
3번입니다.
3번. 방학중학교
16번입니다.
16번. 반송중학교.
4번입니다.
반송중학교 4번. 무국중학교.
6번입니다.
무국중학교 6번. 마산중학교
19번입니다.
19번. 동광양중학교
10번입니다.
10번. 능인중학교.
2번입니다.
능인중학교 2번. 남산중학교
17번입니다.
17번 남중학교. 구미중학교.
18번입니다.
구미중학교 18번. 자, 중학교부 19팀, 19팀에 대한 추첨을 모두 마쳤습니다. 고등학교팀에 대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광주공업고등학교
13번입니다.
13번 광주공고. 남녕고등학교
6번입니다.
6번 남녕고. 능인고등학교
15번입니다.
15번. 마산용마고등학교
4번입니다.
용마고등학교 4번. 문창고등학교
19번입니다.
19번.
반여고등학교
18번입니다.
18번 반여고, 부평고등학교
5번입니다.
5번, 상주공업고등학교
14번입니다.
송곡고등학교
9번입니다.
송곡고등학교 9번, 수원농생명과학고등학교
8번입니다.
8번, 여수공업고등학교
17번입니다.
17번, 운호고등학교
10번입니다.
10번, 울산 강남고등학교
11번입니다.
11번, 장유고등학교
1번입니다.
1번, 증평공업고등학교
16번입니다.
16, 초월고등학교,
2번입니다.
춘천기계공업고등학교
12번입니다.
12번, 칠보고등학교,
3번입니다.
현일고등학교
7번입니다.
7번. 고등학교 19팀에 대한 단체전 추첨을 모두 마쳤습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 대학교부 단체 전주대학교,
8번입니다.
인제대학교,
10번입니다.
인제대학교 10번, 울산대학교,
3번입니다.
우석대학교,
7번입니다.
영남대학교,
1번입니다.
세한대학교,
6번입니다.
동아대학교,
2번입니다.
대구대학교,
9번입니다.
마지막 경남대학교
4번입니다.
4번. 대학교부 자 10팀에 대한 추첨을 모두 마쳤습니다. 네, 이것으로 제22회 학산 김성률 장사배 전국 장사씨름대회 단체전 대진 추첨을 모두 마쳤고요. 개인전은 추후에 전자추첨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넷 상황이 좋지 않아서 화질이 좀 깨지고 했다고 하는데요. 네, 죄송한 말씀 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환경에서 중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